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승률이 88% 이런 분들은 9단 승률이 82%가 넘죠. 엄청난 고수죠. 분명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름 되면 제가 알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대회 나오고 하면은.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졸 쓸고 마 진출하고 뭐 정형으로 둘 확률이 제일 높은데,
최준영님 후원 2만원 감사합니다. 사부님, 클랜 가입 감사합니다.
최준영님
물결표 얼른 구단되겠습니다.
2만 캐시원 감사합니다.
물결표 굽신굽신 하트.
네, 구단 빨리 오시죠. 지금 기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면포 안착할게요. 그리고 중앙졸 쓸어서 기본적인 전형 포진, 선수를 잡았을 때 가장 선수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수순이죠. 요즘에 이 형태가 대세예요. 이런 형태가 가장 많이 나오고, 이럴 때 무난하게 귀마 진출하고 상 나오는 게 가장 일반적이죠. 그리고 좌측 4 올리겠습니다. 4를 올려서 일단 대응수 보고 갈 거예요. 한 차가 진출했죠. 양사등 더 볼게요. 양사를 같이 올려서 상대 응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뭐 대차를 올 수도 있고요. 이런 자리 양득 달라고 뭐 오진 않겠죠. 이거 올리니까. 차량 칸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병을 우측으로 붙여서 합병한다라는 거죠. 이게 합병이 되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서 세 번째 줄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이면은 상위 귀위상으로 4선 진출해서 상위 병을 치겠다. 너 합병하면은 나 때릴 거야. 이런 의도를 내비치는 거거든요. 이 국면이라면 차가 이렇게 와서 양득을 걸면서 쓸겠다 이렇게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사선에 올라서서 지켜볼게요. 병 쓸 거거든요. 이렇게 병 쓸 확률 굉장히 높죠. 역시 이 승률 좋으신 분들은 포진 자체가 훨씬 단단합니다. 치고 두는 수 둘 수 있습니다. 승률 자체가 높으신 분들이 포진이 굉장히 단단해요. 그러니까 이게 포진이 좋아야지만 결국 잘 둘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차가 조를 지킬게요. 병을 밀면요. 안 밀면 제가 밀거든요. 밀면요, 밀겠죠. 마나가면 차가 죽으니까. 밀면 막아나가면 차가 좌측으로 돌겠죠. 상위병을 치면 어떻게 되나요? 상위병을 치면 귀마가 튀어나올 수 있나요? 복잡하네. 그래도 귀마가 튀어나갈 거예요. 지금 안 밀거나 이거 안 당기면은 마나가면 차 죽습니다. 아니, 예, 죽죠. 이거 안 밀면 제가 밀거든요. 그런 부분 분명히 있죠. 미네요. 갑시다. 차가 한 이런 자리 정도 빠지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해보는데요. 아니면 한 칸, 그렇죠. 이렇게 한 칸. 이거 뭐 죽어둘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지키는 수를 두네요. 저도 빠져서 상을 일단 지키고 가겠습니다. 또 미나요? 아, 안 미네. 일단 띄워서 졸병대 하자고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조리병을 잡으면 차가 차를 잡으면 조리차를 잡으면 차가 상을 잡죠. 이 포가 죽나요? 마가 내려오면 차가 포를 잡겠죠. 마가병을 잡으면 차가 말을 잡죠. 차가 말을 잡으면 조리차를 잡으면 차가 차를 잡죠. 안 좋죠. 다음 수로는 잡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잡을 수도 있긴 있어요. 그건 좀 선택적인 부분인데 잡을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 미리 피하네요. 자, 이거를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건 좀 수읽기를 해봐야 되는데 조리병을 잡으면요, 무조건 차가 차를 잡거든요. 상위차를 잡으면은 이게 잡겠죠? 상위 진출한다. 상병대가 되면서 그대로 덤 1.5점이 유지가 되는 건데 이것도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지금 국면은 차가 차를 안 잡을 수가 없어요. 상위차를 잡으면은 포가 걸렸으니까 병이든 포든 잡겠죠? 그때 귀상 진출해서 덤 그대로 덤차인데 이 상태로 하고 둘게요.
자, 일단 뭐 이거 상차가 지켜주고 있죠. 당장 못 밀죠. 이 포가 조를 잡기 때문에 밀 수는 없고, 뭐 이 국면이라면 마가 중앙으로 진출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건 당연한 수 같아요. 당연히 마가 중앙으로 진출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밀고 가겠습니다. 마가 들어가면요, 상위 병을 치면은 병이상을 잡겠죠. 마가 떠서, 아니 조를 밀어서 말을 쫓으면 상위 조를 잡겠죠. 마가 떠서 포마를 걸면은 병을 당기면 마가 상 잡으면서 포가 걸리고, 포가 돌아가면은 마포대인가? 마포대, 아, 포가 돌아가면 마가 말을 잡죠. 자, 선택인데 때릴까 말까, 이건 좀 선택인 것 같아요. 이게 조를 밀어서 상위조를 잡잖아요. 조를 밀어서 상위조를 잡을 때 마가 뜨면은 포가 이렇게 넘겨 차를 씌우면 차가 먼저 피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네요. 한 칸 피하면은 돌아가면은 안 좋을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으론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밀어서 졸 죽이고 마가 떠서 포마상 ABC 3개 걸고 갈게요. 이게 먼저 친 이유는 안 치고 조를 치밀어 올렸다면 상위조를 잡고 마가 떴을 때 다리가 없으니까 포가 넘을 것 같았어요. 이렇게 차를 먼저 달라고. 그래서 이 다리를 없애려고 상위병을 치고 그냥 공격적으로 둔 거거든요. 자, 잡으면은 포가 돌아가나요? 여기는 못 가죠. 마가 쳐버리니까. 병을 당기면요, 마가 빠지면서 이 포가 뜬다는 게 좀 부담이 될 겁니다. 아, 참 영양가가 없네. 돌아오겠습니다. 포가 뭐 돌아갈 것 같아요. 삼선으로 돌아갈 것 같고, 아, 반대로 넘었네요.
넘고 궁 좌측으로 내리고 포 넘겨서 두도록 할게요. 양포 분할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측보다는 좌측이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좌측으로 내렸습니다. 다시 내려갔어? 일단은 말을 한번 쫓아볼게요. 어디로 빠지는지 한번 보고 갑시다. 병을 쓸지 마가 뭐 중앙으로 나올지 이런 대응수를 보는 거거든요. 제 생각엔 병을 쓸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수 정도 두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마가 이탈하면 일단은 이 병이 좀 세력이 약하고요. 여기도 독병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 좋지 않지 않을까. 차후에도 차가 계속 이 중앙에 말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중앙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특이하게 나오네요. 좌측으로 진출했어. 이 조를 일단은 선수로 건다라는 국면 같은데요. 자, 쓸면은 마가 내려간다라는 얘기겠죠? 지금 내려가야지만 마가 떴을 때를 좀 대비, 이게 뜨지 못하게 내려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먼저 쓸었어. 이거는 쫓는 걸 대비한다라는 의미에서 병을 쓴 것 같거든요. 그런데 자, 봅시다. 이렇게 두면요, 어떤 수가 있냐 하면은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금 면포가 죽게 생겼으니까 어쩔 수 없이 차가 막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죠. 차가 두 칸 올라서서 말을 지키고 다음 수로 마가 바로 한 박자 만에 차 달라고 나가거든요. 이렇게 진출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병을 가운데로 못 모으죠. 포가 병 때리니까. 이거 왔다 갔다 밖에 방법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아니면 다음 수 이 단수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마가 지금 빠지는 수 이런 거 있네요. 이런 거 둘 수도 있긴 있네요. 그죠. 이런 수 둘 수 있죠. 그러네. 일단 빠지면서 중앙마로 돌아오면서 병을 걸고 이 병을 옆으로 쓴다라는 건가요? 올릴지 뭐 옆으로 쓸지를 한번 볼게요. 올리네요. 여기서 공격의 흐름이 끊기면 안 되는데 이 포도 지금 자리를 못 잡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공략하러 갈 수가 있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흐름을 끊으면 안 될 것 같아. 계속 전투 붙이겠습니다. 이게 지금 조를 밀어서 이게 안 잡으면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병이 조를 안 잡을 수가 없는 국면인데 피해를 안 보려면 먼저 잡아야 되는데 어? 그렇죠. 잡기가 부담스러웠죠. 이 포가 다 이제 한 박자 두 박자 돼야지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병을 하나 준다라는 것 같습니다. 병을 하나 주고 둔다라는 것 같아요. 자, 병이 조를 잡고 차가 병 잡으면 4 올려서 포 돌아갈 다리 만들어야죠. 하지만 이렇게 궁성 형태가 이제 형성이 되면은 차후에 면포도 좋지 않거든요. 이런 형태가요. 자, 볼까요? 차가 병을 일단 잡고요. 잡고 가야죠. 뭐야? 아하. 마가 빠지면서 지금 뭐 포로 조를 걸고 마가 차를 건 국면인데, 글쎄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3선 차지하겠습니다. 포를 넘기나요? 넘기네. 여의치 않네. 마가 뜨면 포가 차를 잡으면 마가 차를 잡으면 포가 졸 잡겠다 이런 거네요. 여의치 않네. 면포 이탈 시켜놓고 차가 후퇴해서 졸 지키고 갈게요. 그냥 안정적으로 두겠습니다. 지금 점수 역전했으니까 안전빵하게. 와, 이번 이게 되게 빡세네. <laughs> 어우, 너무 잘 두시네요.
10초 남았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무 잘 두셔. 완전 초고수죠. 누군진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엄청나게 잘 두시는 분이에요. 딱 봐도 제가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승률이 88% 이런 분들은 9단 승률이 82%가 넘죠. 엄청난 고수죠.
분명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름 되면 제가 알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대회 나오고 하면은. 근데 오프라인 활동 안 하면서, 오프라인 활동을 아예 안 하면서 이렇게 잘 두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인터넷으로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면은 좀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혼자서 배우기에는 한계가 무조건 있죠. 차를 걸었기 때문에 뭐 차가 두 칸 무조건 이동해야죠. 아닐까요? 두 칸 이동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겠네요. 두 칸 이동하면요. 차가 두 칸 이동하면은 차가 이렇게 끼우는 수가 또 존재를 합니다. 이런 수도 있네요. 포가 말을 치면 차가 말을 잡죠. 잠깐만, 끼우면 어떻게 됩니까? 아, 복잡하네. 가봅시다. 지금 안 내려가도 차후에 이게 내려갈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마가 걸려있죠. 지금 내려가는 게 내려간다면 이런 수를 먼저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서 아깝네. 방금 기권하셨구나. 아우, 이분 엄청 복잡하네. 자, 여기까지는 뭐 정형 대 정형 포진이었죠. 복귀는 뭐 없는 걸로 하고 <laughs> 넘어갈게요. 아, 머리가 너무